저기 스피커. 거기서 노래가 나오네요.
전화기가 전화기 단말기가
오, 아우라지 다리. 출렁다리. 와, 여름에 오면 참 좋겠어요. 멋있어요. <laughs> 사진 <laughs> 좋아요, 좋아. 이게 아리랑 주막촌이구나. 근데
아, 여기 학교 서서 사진 찍어.
여름에는 안 할 것 같아. 여름에만 할 것 같아. 겨울에는 안 하고. 거기에 서봐요. 찍어드릴게요. 오, 좋아, 좋아.
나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앉았을 때 찍어보자.
네. 이걸로
저 주막촌에 앉아있을 때. 들고 왔어.
아우라지 주막촌. 오, 다리 멋있네. 출렁다리에 출렁다리. 오, 날씨도 좋고. 아, 날씨는 좋은데 싸늘하네요. 싸늘해, 싸늘해. 음악도 나오고 여름에 오면 딱 좋은 곳이네요. 오, 멋있습니다. 와, 저 소나무 끝내주게 멋있네. 와, 멋져요. 오, 소나무 멋집니다. 오.
오, 멋있다. 오, 아우라지, 아우라지, 아우라지 뱃사공.
자, 여기가 내가.
아우라지 왔습니다. 아우라지 뱃사공아 배 좀 건너 주게. 싸리꼴 올 동박이 다 떨어진다. 오, 멋지군요. 이야, 바로 아우라, 저쪽에는 출렁다리가 있고, 이렇게 와, 돌다리가 있습니다. 돌다리 건널 수 있게끔. 오, 오, 멋있다. 여름에 오면 딱 좋은 곳이네요. 와. 오. 음악도 좋고 어리어리 쓰리쓰리. 와, 저건 무슨 다리인가 멋있네. 멋집니다. <gasps> 와, 물 좀 봐. 물이 막 싸놨네.
저 선녀고 선남은 저쪽에 있어.
네? 아, 그래요?
어, 저쪽 있지?
선녀와
저쪽에.
몰라요.
저 선남, 선녀.
아, 그러네. 뭔가 있다. 아.
선녀.
와.
서로 사랑을 속삭였다, 이거.
아.
강을 사이에 두고.
어머, 그랬어요, 이게?
어, 강을 사이에 두고 사랑을 속삭였어.
이게 선녀? 선녀와.
어.
선녀와 나무꾼? 나무꾼?
선녀상이고.
응.
남자는 저쪽에
아, 이게 처녀상. 아우라지.
선녀상.
이게 아우라지 처녀상. 아우라지 처녀상. 정선군. 아우라지 처녀상. 오. 정선입니다. 정선.
야, 우리
올라가요? 저쪽도 한번 저쪽으로도 가봐야죠.
어?
저 위에도 한번 올라가야지.
아니, 그냥 좀 말고.
와, 돌다리, 돌다리. 와, 멋집니다. 멋져.
이거 다 할 거요?
저쪽에는 출렁다리가 있고요. 와, 이 소나무, 오, 멋져요, 멋져. 웅장해요, 웅장. 웅장합니다. 아우라지 둘레길. 오, 멋있습니다. 이야, 멋있어요, 멋있어요. <laughs> 좋다, 좋구나.
돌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아우라지예요. 여기가 아우라지 돌다리. 와, 물 깨끗해. <laughs> 근데 물살이 막 무지 세네요. 물살이. 오, 물살이 세. 오, 오. 저기는 출렁다리요. 보이죠? 출렁다리. 와, 날씨는 맑은데 무지 추워, 무지 추워. 와, <laughs> 와, 멋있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이 눈도 얼어갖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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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져요, 멋져. 아, 돌다리를 하나 둘 건너고 있네요. 물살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 오, 물살 세. 저 위에서 볼 때랑 틀려요. 멋집니다. 오. 와, 여기가 아우라지입니다. 와, 다리도 멋있죠? 달같이. 가요, 가. 물살 좋고. 아이고, 맑어라. 맑어. 물이 무지 맑아요. 여름에 오면 딱 좋을 곳입니다. 지금은 추워요. 아이고, 추워라. 너무 추워. 너무 추워라. 근데 눈이 왔었는지 얼어갖고, 아유, 녹지도 않고. 어우, 아이고, 추워. 멋지죠? 멋지답니다. 저쪽은 출렁다리. 저길 건너서 이렇게 주막을 지나서 이쪽에 저걸 뭐라 그러지? 하여간 이렇게 하고 왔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돌다리를 건너는 중이랍니다. 멋집니다. 멋집니다. 어이, 무서워라. 잘 가야지. 안 되겠네. 네. 아, 멋있어요. 아, 너무 멋집니다. 아, 공기 좋고 물 맑고. 아, 멋있습니다.